오픈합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 가격 어디서 왔나요? 밤하늘의 별을 타고 왔나요? 비싼 가격에 미쳐나 비어가는 통장 보며 춤을 추네요. 첫눈빛에 바로 알았죠. 이런 걸 흥정이라 하더라고요. 한 번 했다, 두 번 했다, 깎아버렸죠. 사장님 별 같은 눈으로 이거 깎아줘, 달 같은 손으로 저거 깎아줘. 꿈이라면 깨지 말아줘요. 나의 팀장님, 부장님, 상무님. 흐흐 흥정 흥정해줘요. 흐흐 흥정 흥정해줘요. 다 같이 흐흐 흥정 흥정해줘요. 깎아줘요.
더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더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이런 반주에서는?